네.
자, 이제 봐야죠. 띵!
자, 과연 그렇죠.
아!
알고 있죠. 뻔했다 이겁니다.
그렇죠. 우리 개구리가 뭐 케어할 수가 없는 곳이었고.
아, 이때만을 기다렸어요.
아, 결국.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궁극기를 모은 것도 모은 거고 아쉬울 만한 어떤 상황의 선택이긴 했지만 너무 뻔했기 때문에 쪼낙게 끝까지 보고 있었네요.
아, 지금 체력 없어서 마무리하려고.
자, 이 안쪽. 오, 이렇게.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오, 수.
와, 이야,
이야, 순이 이걸 또. 이거는 이야, 와.
이거는 와, 이걸 리아 천치의 한이겠는데요. 내가 이거를 마무리를 했으면.
순이 오늘 살아나나요? 어제 굉장히 고통받았거든요.
네, 어제 제스처 선수한테 <laughs>
자폭에 막을 만한 그게 없어서 화물 붙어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지나갈 수가 있어요.
화물! 이러면 근데 돼지분쇄 못 막아요.
잠깐만요. 토비가 둘! 토비가 둘!
네, 이거 돼지분쇄까지 봐야 돼요. 지금 라인이 없어서 포커싱이 좀 나뉘었던 게 여기서 예.
자, 토비. 아니, 저기서 저걸 타고 와가지고 와. 이거는 놓칠 수밖에 쓰는 이유가 1점 중반까지도 무난하게 끌고 와야 본인들에게 좋은 자리가 있기 때문인데 DM 이렇게 잡히면 또 대화는 달라져요.
그리고 이제 모이라라서 아이고 아이고 빗나갔어요.
이러면은 이제 이러면 예, 안 가죠?
이러면 가야죠. 아니 가야 돼요.
갔죠.
예.
예, 미안합니다.
둠피스트가 저렇게 스킬 3개 다 빠졌는데 아직도.
예.
진입되는 게요. 6인공. 와! 아! 6인 처치! 6인 처치! 6인 처치!
홍현성 해설이 왜 흥분할 수밖에 없었는지 보여드릴게요. 다시 리플레이 나옵니다.
와!
자, 어스터 진입.
야!
아, 이게
와! 트레이서 6인 처치!
와, 얼마 만에 보는 겁니까?
와, 진짜!